상반기 내내 강력한 치유 코드가 되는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에서부터 지난 시간에 여호와 사바트까지 매 주일마다 한 가지씩 다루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다루고 붙들었던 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실제로 여러분에게 치유 회복의 그러한 능력의 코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아시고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가 되시면 저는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라파, 그분이 치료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분이 치료하시면 인생의 쓴 마라가 달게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훼 니시, 그분이 승리의 깃발이 되시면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붙이시면은 대적하지 못할, 이기지 못할 원수가 없을 것입니다. 야훼 샬롬, 그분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은 몸도 여러분의 마음도 여러분의 영혼도 치료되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중간은 많아서 생략합니다. 여호와 헤세드, 주님의 긍휼이 부어지면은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여호와 샤바트, 주님의 참된 안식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주님이 쉼을 주시면은 몸도 마음도 영도 회복되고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이름을 그렇게 마무리하고 그 다양한 이름들, 그 모든 이름의 결정체가 어떤 이름이냐? 그 모든 이름의 집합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자, 예수가 구원자란 뜻입니다. 여러분, 이 이름은 강력한 치유의 코드예요. 치유의 능력입니다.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 용어지만 성경 속에서 찾아낸 용어 가운데 신학적인 용어인데 삼위일체라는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트리니티라고 하는, tri는 라틴어의 tri 셋입니다. nity는 유닛, 연합입니다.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은 세 개의 위격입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다른 위격이지만 그분은 한 분입니다. 이게 우리 신앙의 고백이에요. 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한 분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바울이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 그는 하나님이셨는데 자기를 비우고 낮추어서 종의 모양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친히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따라할까요? 아버지와 <clears throat> 아들은 하나라. 할렐루야. 그분이 곧 그 하나님 야훼 이름, 그 다양한 이름이 바로 예수, 그 이름이 능력의 코드가 된다는 이야기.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 하나가 상처 입은 치유자예요. 예수님은 치유자입니다. 자신이 상처를 입은 the wounded healer, 고통을 상처를 입으심으로 우리에게 치료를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실제로 십자가에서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머리에는 가시관, 그리고 손과 발에는 못자국, 상처, 스티그마, <clears throat> 그리고 옆구리에는 창자국, <clears throat> 상처가 생겨졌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그가 찔리고 그가 상하심으로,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되고 우리가 평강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상처를 받으시면서 치유해 주시는 그 주님이 삼십삼 년 육 개월 동안 삼십삼 년 반을 사셨어요. 짧게 사시고 가셨는데 역사상 그 어떤 인물보다도 이 역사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역사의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그 영향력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태어난 생일은 누구도 기억도 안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성탄은 온 세계가 기억하죠. 예수님의 죽음, 그의 부활 다 기념하죠. 그 영향력이 지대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그렇게 짧게 사셨는데 그것도 삼십 년 동안은 사생이라고 말합니다. 삼십 년 개인 생활 하신 거예요. 삼십 년 동안은 아버지, 어머니, 육신의 아버지 요셉, 어머니 마리아의 아들로 그냥 사셨어요. 목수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그리스도로 사신 기간은 삼 년 반입니다. 그의 나이 서른에 공사역을 시작하시는데 이것은 레위기에 전하는 대제사장의 공사역의 나이예요. 그 말씀을 지킨 거죠. 그래서 구약의 믿음의 인물들 가운데 아론의 후손은 서른이 되면은 제사장이 됩니다. 그것처럼 요셉도 서른에 총리가 됐죠. 에스겔은 서른에 선지자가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서른에 공사역을 시작하죠. 서른에 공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오늘 예수님은 사십 일을 기도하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사탄의 유혹을 다 이기고 성령에 이끌렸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을 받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말씀을 가르치신 일이에요. 나사렛 자신의 고향 그 회당에서 어느 안식일에 하시던 대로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제일 먼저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내용, 지난주에 제가 잠깐 언급했던 이사야 육십삼 장이 아니라 육십일 장입니다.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에요. 자, 예수님이 오늘 인용하신 말씀과 비교해 보도록 오늘 갈피를 끼워 놓으시고 찾아가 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예수님이 이걸 인용하셨으니까 오늘 인용하신 예수님 말씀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읽어봅니다. 큰 소리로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자, 저를 봅니다. 예수님 오시기 몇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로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가 나실 것을 예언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면 이런 일들을 하실 것이다. 주의 영이 임하게 되고 기름 부음 받게 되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고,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게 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를 놓아주시고 은혜의 해를 선포해서 슬픔당한 모든 자를 위로하실 분이 메시아다. 예수님이 오셔서 메시아의 사역할 것을 예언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처음으로 그 본문으로 가르치시면서 거기에 기록된 메시아가 자신이라고 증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은혜의 해가, 지난주에 제가 강조했죠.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증언을 합니다. 자, 이 예언, <clears throat> 인용한 본문의 말씀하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예수님이 인용한 말씀하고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사 장 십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본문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자, 예수님께서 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을 하면서 원래 이사야의 글에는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그랬는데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똑같은 이야기죠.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먼저 우리 예수님이 입으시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공사역을 하시기 전에 성령 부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소중한 사명을 주실 때는 먼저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이에요. 요셉이 총리 되기 전에 먼저 주의 영에 감동됐잖아요. 성령을 먼저 주셨어요.
모세가 지도자의 사역 감당하기 전에 주의 영에 감동됐습니다. 성령을 주었어요. 다윗이 왕으로 즉위되기 전에 먼저 성령을 부어 주었어요. 다윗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주의 영에 감동되어 수금을 연주하는데 사울에게 들었던 악신이 떠나간 거예요. 주의 영에 감동을 입은 거죠. 엘리야는 엘리사는 말할 것도 없고 신약 성경의 초대교회의 스데반 순교자는 주의 성령의 감동을 입은 거예요. 그는 순교 현장에서도 얼굴이 천사 같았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베드로는 주의 영의 감동에 대해서 한 번 설교에 삼천 명이 회개합니다. 아멘 할 때까지 오천 명이 회개합니다. 할렐루야. 이방인의 선교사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복음이 증거됩니다. 교회가 세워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어요. 그처럼 예수님 그분에게 성령을 먼저 충만하게 내려주시고 성령을 기름 부으심을 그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슬로건으로 외웁니다. 제일 먼저입니다. 따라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자, 외웁니다. 시작. 가난한 자에게. 자, 첫 번째 슬로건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기름 부으신 목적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첫 번째 사명이에요. 실제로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 나사렛 동네, 갈릴리, 고향 땅 가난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어둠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말씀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가 가난해지심으로 우리를 부요케 하신 주님이라고. 주님이 복음을 전하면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가난의 굴레를 벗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세계 지도를 펴놓고 보세요. 복음이 들어가면 지금도 주님은 복음으로 부요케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적인 가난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마음이 가난한 자, 영적으로 가난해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자들에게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입니다. 그 다음에 원문에 있는데 인용하지 않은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시작. 마, 이거는 예수님이 인용은 안 했어요. 이 본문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이사야 조금 전에 읽을 때 있었죠. 그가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인용은 하지 않았었습니다만 예수님은 실제로 마음 상한 자들을 고쳐주신 분이에요. 마음이 상하고 속이 상한 심령들, 상처받은 심령들, 이제 다음 주일부터 그 현장을 하나씩 찾아갈 거예요. 오늘은 서론적으로 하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마음이 상한 수가성 여인을 치료해 주십니다. 가난한 여인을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슬로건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대로 두 번째입니다. 따라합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clears throat> 자, 크게 시작. 포로된 자. 첫 번째는 뭐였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두 번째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걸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이니까 새겨두어야 돼요. 여러분의 심령의 신비에 새기는 거예요.
자, 저를 볼까요? 여러분, 실제로 포로, 바벨론에 포로되어 갖고 지금 가자 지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스테이지라고 말합니다. 인질로 포로되어 갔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인들이 포로되어 갔죠. 우리는 그런 포로되는 경험들은 없다 할지라도 실제로 우리를 들여다보면, 우리 인생들을 보다 보면은 뭔가 묶여 사는 인생이잖아요. 우리는 포로된 인생들이잖아요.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심각한 사슬입니다. 거기에 한번 묶이면은 좀처럼 벗어나기 어려워요. 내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상처들은 사슬입니다. 거기에 매이면 좀처럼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요. 죄는 사슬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말씀 보면 한번 따라할까요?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라. 거기에 묶이는 거예요. 중독에 묶이는 거예요. 그 내 힘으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사탄은 사슬입니다. 거기에 매이는 거예요. 어둠의 영에 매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의 목이 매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마음에 어둠의 영이 있어요. 내면에. 우리의 심령의 어둠의 영이 두려움, 불안, 염려. 어떨 때는 이유 없이 막 두려워요. 미래가 두려워요. 아직도 안 왔는데도. 어. 여러분, 좌절, 절망, 미움, 증오, 시기, 욕심 다 어둠의 영이잖아요. 그런 영의 매인 인생들을 풀어주시는 게 주님이에요. 자유를 주시는 게 주님이에요. 따라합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그리고 원문에는 하나가 있는데 더 갇힌 자에게 놓임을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를 예수님은 말을 바꾸어서 눌린 자에게 자유를이라고 바꿉니다. 어떻든 갇혀있는 거, 외양간에 있는 송아지처럼 답답하죠. 유기력 환자 동영상을 보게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침상에 갇혀버리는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답답한 인생이 됩니다. 눌리는 겁니다. 짐이 있어요. 인생의 수고에 짐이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에 눌리고, 사람에게 눌리고, 일에 눌리고, 부담감에 눌리고, 책임감에 눌리고, 그런 인생들이잖아요. 포로에 잡히든 갇히든 눌리든 성경은 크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자유를 주시는 분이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주의 영이 성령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신 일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리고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 주님이 주신 그 자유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의 슬로건입니다. 따라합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자, 세 개까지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여러분 기억 좀. 첫 번째는 가난한 자에게 뭐를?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거는 원래 본문에는 없는 건데 추가하신 거예요. 다 의미가 있어서 추가하신 겁니다. 그 있는 거를 빼시기도 하시고 없는 거를 추가도 하셨는데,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여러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인생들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눈먼 자, 소경, 맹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창조한 이 아름다운 세계를 못 보잖아요. 그 사랑하는 사람들 얼굴을 못 보잖아요. 정말 불행한 인생들입니다. 여러분, 눈을 열어 보이기만 해도 절대 불평하면 안 됩니다. 절대 불평하면 안 돼요. 여러분, 눈을 열어 이 창조 세계가 보이면 감사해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 있는 것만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소경은 세상만 못 보는 게 아닙니다. 사람만 못 보는 게 아니에요. 자신도 못 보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눈으로 잘 본다고 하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분을, 그분의 역사를 못 본다면 영생도 소경이잖아요. 계시록 말씀을 가지고 우리 수요일마다 강의를 하는데 많이 참석 안 해서 좀 아쉬워요. 타교인들도 오는데 우리 교인들은. 근데 여러분, 거기에 보면 이제 조금 이따 할 거지만 계시록 삼 장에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와요. 마지막 교회입니다. 책망만 받은 교회인데 그 교회를 향해서 라오디게아 성지순례 한 곳입니다. 실제로 부자 동네입니다. 안약이 발전되고 그리고 이 목욕 온천 시설이 발전된 그런 도시인데 실제로 그 교회 교회 성도들은 돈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주님이 책망하시기를 너희들이 부자라고 하지만 가난하다. 영적으로. 서머나 교회 정반대죠. 그리고 너희들이 본다고 하는데 실상은 소경된 자다. 하나님을 못 보니까, 그리스도를 못 보니까, 자신도 못 보니까. 그래서 이제라도 안약을 발라서라도 보게 하라. 계속 말하는 시편 백십구 편 기자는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주님 말씀 속에 놀라운 주님의 비밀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신의 눈도 열어주시는 게 주님이고 마음의 눈도 열어주시는 분이 주님이시고 영의 닫힌 눈도 열어주시는 분이 주님이에요. 그래서 눈먼 자를 보게 함을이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십구 절 읽어볼까? 오늘 십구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십구 절 읽어볼까? 시작. 주의 전파하게 하려 했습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마지막이 은혜의 해를 전파하시고입니다. 은혜의 해를 전파하시고, 지난주에 제가 잠깐 인용을 했습니다. 은혜의 해가 바로 지난주일에 설명했던 안식년 희년입니다. 은혜의 해, grace year라고 번역하지 않고 영어에는 acceptable year라고 번역합니다.
그거는 그냥 은혜 주시는 게 아니고 나를 다 수용해 주시는 은혜, 나를 받아주시는 은혜, 내 모습 이대로 품어주시는 은혜, 그 은혜의 해의 실제가 예수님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한번 지난번에 복습해 볼까요? 안식년에는 칠 년에 한 번 안식년은 토지를 쉬고 만, 쉬게 만들었어요. 안식을 주셨다 그랬죠. 그리고 그때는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었어요. 할렐루야. 은혜의 해죠. 은혜의 해죠. 다 탕감해 주는 거니. 그 다음에 종들 노비 문서를 다 불태워버려 찾을 수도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은혜의 해죠. 희년, 주빌리아, 요벨이라고 하는 여러분 가장 기쁨의 날 일곱 안식년을 지나고 그 다음에 희년에 오십 년 만에 그날에는 잃었던 모든 토지도 다 찾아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소유로 돌아가게만, 그 공동체 안에 가난한 자도 없게 하고, 이거를 은혜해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실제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은혜의 해, 희년, 안식년 그 그림자의 실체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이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모든 걸 용서하시는 은혜 다 받아주시는, 여러분 모습 어떤 모습으로 와도 상관이 없어요. 주님은 여러분을 오늘도 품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서론적으로 예수님을 전했는데 제 말로 마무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수님 메시아로 오실 것을 예언한 이사야가 다시 돌아갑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을 한마디로 이렇게 한 요절로 정리를 해버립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이러한 소중한 메시아로 역사하실 텐데 그 주님이 육십일 장 삼 절 소리내서 한번 읽어봅니다. 소리내서 크게 읽어봅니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시작. 무릇 슬퍼하는 자에게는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내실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게 좀 복잡한 좀 어, 많은 내용이지만 여러분이 조금 후에 설교 후에 부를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이 바로 어, 찬송의 옷을 주셨네라고 하는 그 가사입니다. 그 가사를 크게는 세 가지로 말합니다. 슬픔 대신에 희락을, 여기 있는 내용을 요약합니다. 그리고 죄 대신에 죄를 뒤집어 써야 되는데 고통당하면은 죄를 썼잖아요. 그죠? 굵은 베를 입고 죄를 썼잖아요. 그 대신에 예수님은 이제 기쁨의 화관, 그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분이고 슬픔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는 분이다라고. 그래서 우리가 좀 이따 찬양할 거예요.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에 희락을, 죄 대신에 화관을, 슬픔 대신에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서론적으로 예수님이 오늘 이런 분임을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에 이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다 이 은혜를 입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진정으로 인격으로 영접한 분들은 모두가 다 그 모든 슬픔이 다 희락으로 바뀌게 되고 죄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고 슬픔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일부터 그 현장을 한 곳씩 한 곳씩 찾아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직 예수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그분만이 나의 은혜의 해가 되심을 믿습니다. 그분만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외에 다른 이름을 구원의 이름으로 두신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유혹을 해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예수 외에는 구원자가 없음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자, 이 좋으신 이름, 가장 아름다운 이름, 주 예수보다 귀한 분은 없습니다. 그 주님의 이름을 오늘 본문 내용의 말씀으로 찬양합니다. 찬송의 옷을 주셨네. 한번 그 주님을 다시 환영하는 마음으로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찬양합니다.